팀홀튼으로 시작하는 우리의 위니펙 여행. 날씨가 엄청 좋다. 세 조각씩이야. 알았지? 디핑 소스도 받아.
5 hours later.
사스케추안에 없는 이케아 도착.
와, 엄청 널널해.
진짜 널널하다. 은서가 고생했어.
You're welcome.
위니펙 도착. 짠. 와, 오랜만이다, 미트볼.
진짜.
찍어서 이렇게.
내가 하는 거야.
맛있어. 딸기잼이랑 미트볼이 맛있어. 나 왜 소화가 잘 되냐? 배고파. 엄청 진한 초코 케이크.
꿀벌이야.
윽, 징그러워. 윽, 징그러워. 이거 너무 내 스타일. 쇼핑 끝. 아이고.
유나, 이것도.
예, 400불 탈탈 털렸대. 예.
짜장면 먹으러 가자. 오. Large랑 small이랑 2불 차이밖에 안 나는데.
짬뽕 국물 물어볼까?
먹을까? 오,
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Thank you.
Thank you.
먹어봐.
탕수육? 짜장면?
진짜 오랜만이야. 정말 오랜만이야.
쟁반 짜장. 어, 정말 흰 옷인데.
뜨거워.
입고 와서 입어. 내가 입어?
맛있어. 응.
탕수육 먹어봤어? 내가 안 튀기면?
응. 탕수육. 탕수육. 먹어봐.
맛있어?
응.
뭐해 정말. 사고뭉치야.
원래 이러지 않잖아.
동물원에서 100만 년 만에 온다.
진짜 오랜만이다.
나 왜 이렇게
입장. 버팔로입니다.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뭔 아프리카 같아.
큽니다. 진짜 크다.
싫어. 사람들 많이 있는 곳에 싫어. 구석탱이로 가게 되네.
어머, 어떡해.
아, 나 근데 꼬리 되게 귀엽다.
불쌍해. 날씨 좋다.
봐봐.
여기 길 맞아?
응.
강아지 같아. 개 귀엽다.
봐봐. 봐봐. 그 보스 봐봐.
아, 조용히 좀 해라. 우와. 귀여워.
와, 배봐. 지방이 지방 얼마나 많아.
저다 지방, 지방.
여기 지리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오.
오. <laughs> 오, 이야. 이야, 혹 봐.
No.
카메라 얼굴 개 커. 와, 저기 위에도 있어, 저기 위에. 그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장난 아닐까요? 천둥오리.
여기 여기 여기.
새가 날아다녀. 뭐야? 어?
물 안에 있네 지금.
아나콘다 원래 물에 살잖아.
더워서?
아니, 아나콘다 원래 물에 살잖아.
아, 맞네.
징그러워. 과연 우리는 폴라베어를 볼 수 있을까요?
안녕.
구스 개큰 거나 이거 왜 올라가는 거야? 저기 위에. 우와, 우와, 진짜 크다.
By the close of
우와.
한 마리 더 있어.
어디? 어, 진짜네? 우와.
오, 왔다 온다 온다. 가까이서 찍어.
진짜 크다. 궁뎅이. 우와.
엉덩이 뭐야?
발 봐, 발.
엉덩이 뭐야? 오, 엉덩이, 오.
아, 싸워.
온다, 온다.
쟤는 우리가 보일까?
지는 났을걸?
막아놓을까? 여기서 여기 안 보이지 않을까? 안 보이게 하지 않을까?
그럴지도. 오, 정말 바다.
오, 오, 발바닥. 오, 발바닥.
Oh, here they are, Alex. Right there. Right there. Sit down. Okay, look, look.
잘 논다, 둘이. 잘 논다.
북극곰이랑 비교가 안 되는데 귀여움이?
진짜 귀엽다. 어때?
안 먹어. 얼굴 안 보여.
여기 한번 봐봐. 오, 어때?
야, 성이 좋네.
와, 진짜 중국인이 하는 데 같아. Let's go! Let's go!
와, 중국 뭐야?
다 담아보겠습니다. 짠! 잘 먹겠습니다. 안 튀게 조심히 먹어, 부서가.
예.
저러고 튈 것 같긴 하지만.
나는 이해했어.
맛있다.
하나도 안 매워. 어, 이거 더 매워하다, 이거.
맛있어.
음. 좀 얘기해야겠다.
얘기 안 했어? 밥 먹고 한다고? 밥 먹고 한다고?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크리스피.
멀었다.
도착.